아니면 밖에서 한 45도 쪽에 있다가 옆으로 가면서 받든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어차피 네가 하이에서 이렇게 받을 순 없잖아.
근데 수비가 안 붙으니까 이게 애매한.
뭐야? 아니 수비가 저희 대회 나가면 붙을 거니까.
음. 그러니까 붙으면
그러면 네가 쏠 생각하지 말고 받아서 네가 뿌려주는 거를 한다고 생각하고 하이에서 한번, 그러니까 들어갔다 나와야 되니까.
아니야. <laughs> 내 마음대로 할 거야. <laughs> 근데 평소에 나 쏘지도 않는데 <laughs> 쏠 생각도 없는데 평소에. 난 오히려 쏴야 돼. 그지? 너무 안 쏴, 너무 안 쏴. 왜 뭐, 누가 오전 모아놨는데?
내가
아, 그래? 건강검진했어?
아니, 형 찬스가 있는데 형을 안 막는데 패스를 하니까 잘리는 게 많아요.
음.
그러니까 형이 미들 쏴도 될 상대의 수비수였는데, 아니 수비수란다.
음.
거리였는데 예, 형을 bagging한 거죠 어느 정도. 근데 거기가 형이 패스를 하니까
아, 근데 이게 딱 보였어. 이게 안에 우리 편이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바로 손이 나오더라고, 4대5로.
아니죠. 반대로 생각해야죠.
3점이야?
형을 안 막는다?
음.
그러면 다른 5명이 다른 4명을 막고 있는 거죠.
좋아, 오케이.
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.
찬스, 찬스.
형을 안 막으면 다른 5명이.
응. 아. 이렇게 머리.
아까 저희가 골밑이 3명일 때 형과 저로 그때 형 위치가 좀 애매했죠, 사실.
응. 음. 약간 겹치는 느낌이었는데.
아니요, 형이 겹친다도 맞고 형이 아예 올라와서 외곽 3점 쏘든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형이 역할을 했으면
음. 음. 밑에는 이미 자리가 차 있어가지고.
그쵸. 계속 겹쳤어요.
음.
그래서 형삼이 형이나 저도 형이 그냥 가드처럼 할 거면 오히려 3점을 쏘라고 하잖아요.
음. 음.
네.
음. 오케이.
근데 안 그러면 서로 겹쳐요, 지금. 많이 많이 겹쳐요.
그러니까. 근데 포지션이 항상 비슷하게 움직여가지고.
그렇죠. 그리고 만약에 형이 지금은
어이. 없다.
수비는 헷갈릴 수밖에 없고요, 솔직히.
음.
수비는 헷갈리죠. 근데 형 앞에 첫 쿼터 때 형 앞에 많이 비었죠, 사실.
음. 아까 없었는데, 뒤에 보니까 여기 구석탱이 있더라고.
첫 쿼터 때, 첫 쿼터 때.
<laughs> 못 봤어. 구석탱이 있더라고. 나이스!
그러니까
그래서 누굴 맡으라는 거야? 딱 봤는데. 구석탱이.
형이 비었다는 건 다른 쪽에 5명 있다는 거죠.
오, 요요요. 뭐야, JDC 암살자다. <laughs> 준호 암살자. 우리 B팀을 노리고 있다. 조심해. 암살 당한다. 우리 이런 수도 없어. <laughs>
그래서 대회 때는 수비 위주, 턴오버 안 하는 게 사실 아까 턴오버가 많아서 뭐 한 거지.
공 놓쳐 브로스. 아하.
잡기 힘든 걸 줬어.
이미 준호가 있어가지고 애매한.
사실 공격도 저만 줄 필요가 없어요. 안 풀리니까 속공을 했던 거지. 그리고 웬만하면 대회 때 다 열심히 수비해서 속공 많이 안 나와요. 확실히.
아니요, 여기 막 중간에 한 명 서 있던데. 속공 막으려고.
그쵸. 한 명 오게 그게 준비하는 거예요.
약간 가드가 항상 서 있는 것 같아.
원래 그게 정석이긴 하죠.
거의 막.
저는 한 명 있으면 거의 달고 뛸 건데.
오, 아하, 따닥. 따닥.
그리고 지금 연두가 수비 안 되는 거는 저분이 지역 수비를 못해요. 그 수비가 좀 헐렁하고 그래서 여기가 계속 뚫리는 거예요. 가운데서. 이분이. 보시면.
근데 이렇게 덜 힘든 사람은 수비를 빡세게 안 한 거야?
어떤가요?
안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수비를 <laughs> 빡세게 안 하는 거야? 왜 숨이 안 차?
이분이요?
다?
이분 원래 저래요. 원래
아니, 다 숨이 안 차.
아,
3점이야?
몸 푸는 중이야, 몸 푸는.
어이, 난 뒤질 것 같은데 다 왜 멀쩡해?
한번 지금
왜 그런 줄 알아?
왜?
니는 대상포진 걸렸던 사람이고 <laughs> 우리는 아직 안 걸렸어.
그래서 그런 거야?
<laughs> 그래, 체력적으로 지금
그게 아니라 졸라
계속 운동 나와야 돼. 이게 노폐물 빼줘야 돼. 이거 원래 이거 할 때도 피 막 바바바박 찔러가지고 피 빼야 되는데.
여기에서 뺐어, 여기 뒤에.
뺐어? 집에서 뺀 거야?
아니, 찬이 형 먹어.
잘했네. 저번에 그 윤영이 형이 뒤에 윤영이 형이 그 추천해준다 가지고.
봐봐요.
우리
삼다 부부. 삼다 부부 어쩌고 어쩌고 그 한의원 있거든?
다쳐, 다쳐! 응.
진환이 형 technical. One shot 할게, one shot.
진환이 형 테크니컬?
진환이 뭐만 하면 아니라고 해요. 다 아니라고 해요.
진환이 키퍼.
내가 질문해.
진환이 형은 뭐만 하면 아니래요.
내가 질문해.
다 아니래요. 다. 다.
축구다.
사커.
Nice, nice!
거기가 막 엄청 찌른 다음에 엄청 여기 외도인가?
어딘데, 어디? 어.
삼다 부부 한의원 새로 생겼거든?
막, 죽여, 막?
장난 아니야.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막 하는 게 아니고 어디 아픈지 정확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해줘. 괜찮더라고. 아이고야, 이거 아이고. <laughs> 강추 강추. 대충.
어쨌든 저희 맞추려고 하면 힘드니까 수비만. 대회 때는 또 다르게 할 거예요. 많이 다르게.
알았어? 어떻게? 연습 안 하고 나?
거의 컨트롤은 성삼이 형이 다 할 거고요.
어. 어.
디비전이 형, 인원이 별로 없어?
어.
많진 않죠.
저 할래?
나 원래? 어? 나 원래 디비전에 들어가 있었어. 잘못 넣어가지고.
어. 네 인원이잖아. 생각해보니까.
어?
네가 나와야지 인원이 있는 거네.
아니, 나 근데.
어쩐지 없더라.
아니, 근데 나 원래 그거 아닌데.
그전으로 할게요. 그전. 그전.
그래서 누가 나간 거야? 오늘 젊은 피들이 없어, 이렇게? 아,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와?
젊은 피가 사훈인데
이게 누가, 성훈이 새끼 안 나와, 왜?
성훈이는 일요일날 올 것 같고요.
사훈이 연락도 안 되는 거니까. 아, 여기 여기 캔디.
L1.
And one이라고?
네. 동현이 형 파울. 동현이 형도 파울 많이 해서 원래.
뭐야, 지고 있네? 이 팀 이래가지고 되겠어? 어?
체력이 떨어져서 그래, 지금. 움직이지 않아.
바로 받아서 바로 쏴야 되는데.